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랜선 부흥회 준비 기도회로 이 시간 함께 모였는데요. 벌써 이번 주일이 지나고 나면, 오늘이 지나고 나면 돌아오는 수요일이 이제 부흥회를 앞두고 있는 주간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또 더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함께 주의 말씀 앞에선 당신은 참된 예배자 찬양하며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긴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아멘. 제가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흩어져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의 은혜에 대한 갈망을 더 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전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서 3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고린도서 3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요, 참된 성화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잠시 말씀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일 오늘 우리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혹은 당신에게는 그리스도의 성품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받으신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많은 경우 아마 우리는 이렇게 답하게 될 것입니다. 아직 제가 믿음이 부족해서 별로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라든가요? 혹은 제가 아직 말씀을 잘 몰라서 예수님 닮아가는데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고 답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목사님 저도 아마 그런 질문을 받는다면 비슷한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김영희 목사님이 쓰신 참신앙과 거짓신앙이라는 책에 보면요, 제가 방금 던진 이 질문, 두 가지 질문, 당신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단순히 그리스도인의 외적인 혹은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고 있느냐를 묻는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성품이 있는가라는 질문은 단순히 성숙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거듭남과 구원의 문제라고 그렇게 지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질문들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님께서 신자 안에서 행하시는 일로 말미암는 변화, 곧 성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으키시는 거룩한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거룩하고 참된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 위해선 첫 번째로 우리 마음의 수건이 벗겨져야 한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의 내용은요, 출애굽기 34장에 나오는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온 모세를 보니까요, 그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간접적인 빛조차 그들은 자신들의 죄된 모습으로 인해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모세에서 나오는 영광을 수건으로 가려주기를 요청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그 수건이 아직 유대인들의 마음에 남아있어서 말씀의 빛, 곧 하나님의 빛 앞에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수건은 지성이 아니라 마음과 의지가 굳어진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할 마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을 바로 수건에 가려진 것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성경도 알고 하나님도 압니다. 설교도 듣고 기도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의 능력과 경험을 믿을 수 있고요. 말씀을 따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의 계획이 말씀처럼 되기를 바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의 노력이 이루어지기를 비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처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음의 수건이 벗겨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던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그 수건이 마음을 덮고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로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지금 나의 마음이 수건으로 덮어진 것처럼 믿음으로 인한 기쁨이 없고 주를 따르는 일에 대한 감사가 없다면 우리는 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18절은 구체적으로 주께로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고 말입니다. 성도는 주의 영광을 볼 때에 거룩해지고요, 주의 영광을 볼 때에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변해갑니다.
교회를 다닌 연수가 혹은 봉사를 한 정도가, 성경을 본 횟수가 우리의 거듭남의 증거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의 영광스러움을 깨달을 때에만 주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시는 것처럼 마음을 파고들고 <clears throat> 내 생각과 고집과 주장을 흔들어 무너뜨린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 생각과 기대가 무너졌지만, 지금까지의 내 생각과 기대는 무너졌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기뻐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때가 바로 우리의 수건이 벗겨지는 때이며 주의 영광을 보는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부흥회를 앞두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의 영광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시다. 아직 우리의 마음이 흔들린 적이 없다면, 그래서 아직 수건으로 덮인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희미하고 흔들린다면 이번 부흥회를 통해 내 마음의 수건이 벗겨지고 말씀 때문에 내 심령이 흔들려서 주의 빛 앞에 엎드렸던 바울 사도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은혜의 경험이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끝으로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경험이 한 번 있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18절 마지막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에게 인상적인 믿음의 업적을 남긴 신앙의 선배들의 삶을 보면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의 영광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한 번이 아니라 삶에서 지속적으로 그런 은혜를 구했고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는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말씀으로 인해 마음의 수건이 벗겨지고 주의 영광으로 내 삶이 흔들린 경험을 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은혜가 계속해서 내 삶에 일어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교생활이 아니라 거듭난 그리스도인, 생명이 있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태도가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표지입니다.
귀한 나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코 한번 은혜를 맛보는 자리에 머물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서 말씀의 은혜를 나눌 이번 부흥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귀한 강사 목사님을 통해 지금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분명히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거룩한 그리스도의 삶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부흥회 기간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삶에 맺혀지게 하시기를 사모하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그런 기대와 사모함을 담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할 때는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주제로 온라인으로 모일 수 있는 말씀의 때를 허락하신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인해 우리 마음을 덮고 있던 수건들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의 눈을 열어 주셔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기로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이번 부흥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며 준비하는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부흥회에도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주제로 이렇게 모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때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때에 우리 마음의 마음이 수건이 덮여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보다 아버지 내 안에 갇혀서 내가 생각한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 내가 기대하는 그것들이 되기를 바라며 사모하는 그런 아버지 무늬만 그리스도인 같은 삶을 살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 영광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경배하는 영광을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광을 경험하지 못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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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속에 살았던 것들을 선택하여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주님 은혜의 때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의 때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주여, 이 말씀의 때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의 수건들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긍휼을 아버지 고백하며 주여 성가의 하나님 빛으로 빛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가려워졌던 것들, 우리 마음의 고집들, 주를 따르지 않기로 아버지 결단했던 그런 마음의 아버지 강박함들이 이 시간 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의 때에 모든 것들이 깨끗이 아버지 주 앞에 사라지게 하여 주시어서 다시 한번 주의 영광을 보며 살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의 결단하며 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흥의 은혜를 맛보기 원하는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우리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용들을 아버지 아버지 기도하여 우리가 깨끗이 나타나시고 주여 계시고 주의 강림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또 이 말씀의 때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사랑하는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때를 준비하며 아버지 정말 이 은혜의 때, 부흥의 때, 말씀의 때를 더 사모하며 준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 아버지 살리는 하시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 빛을 벗기시고 우리에게 수건을 벗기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우리에게 아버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은혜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아버지 이 때에 그냥 지나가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은혜 때에 소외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아버지 나를 사모하며 참여하여서 아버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각자 흩어진 자리에서 함께 예배함으로 더 큰 은혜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더 큰 주의 역사를 경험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다 돌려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을 돌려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주여 인도하여 주시되 우리의 마음이 더 주께 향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한번 기도할 때는요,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의 수건이 벗겨지거나 또 그런 은혜의 때를 지속적으로 사모하게 되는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보내주신 귀한 우리 강사 김형희 목사님과 또 목회하시는 벳살렘 교회를 주께서 은혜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간구하기 원합니다. 집회 기간 동안 강사 목사님의 몸과 영혼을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또 교회와 가정에도 혹시라도 어려운 일 없도록 지켜주옵소서. 그래서 함께 주의 은혜에 온전히 몰입하는 부흥의 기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강사 김영희 목사님과 목회하시는 벳살렘 교회와 그 가정을 위하여서 이 시간 같이 한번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부흥회 기간을 보내주신 귀한 강사 목사님과 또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교회 나눔교회에 또 귀한 목사님 보내어 주셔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또 사모하게 하여 주셨는데 아버지 시간 동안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강사 목사님, 김영희 목사님과 또 그 목회하시는 벳살렘 교회에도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또 우리 나눔교회 성도를 위해서 또 멀리 성도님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게 됩니다. 아버지 통하는 말씀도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이곳에서 정말 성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주를 섬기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몸과 마음을 아버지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기에 가장 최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를 섬겨 함께 말씀으로 나누는 그 일 가운데 온전히 집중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 모든 상황의 것들을 주님 우리 강사 목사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목회하시는 말씀을 벳살렘 교회와 또 가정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아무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보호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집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온전히 정말 주의 말씀에만 집중하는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하는 자나 아버지 듣는 자가 다 한 마음으로 온전히 주의 영광을 사모하며 나갈 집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는 모든 목사님을 통하여서 아버지 모든 성도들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모든 상황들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현재의 주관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의 주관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 부흥의 때를 아버지 정말 이 말씀 랜선 부흥의 기간 동안을 주님 지켜주시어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아버지 모든 것들 위해 주의 은혜를 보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지금 우리 성도들과 또 우리나라와 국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이때에 주의 말씀으로 먼저 우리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말씀을 듣고 주의 영광을 보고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이 나라와 국민들도 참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게 해 주옵소서. 지금까지 우리가 종교적인 삶 때문에 세상에 실망을 주었다면 우리의 삶이 영광으로 변화되어 세상에 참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으로 증거하고, 그래서 이 나라와 국민들도 더욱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위로를 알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성도들과 또 우리 나라와 국민들을 위하여서 같이 한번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먼저 정말 믿는 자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믿는 자의 은혜를 주셨는데 아버지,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정말 아버지 나라뿐만 아니라 아버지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시대에 또 이 어려운 이 땅 아버지 나라 국민들을 중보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거룩한 나라여 왕 같은 자들 나라를 아버지 우리가 하셨사온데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한 아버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의 삶이 아버지 종교적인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에 실망하고 그들에게 기대하지 못했다면 아버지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먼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삶이 정말 세상에 아버지 세상에 있을 수 없는 말씀의 위로, 성령의 위로를 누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또 그 위로를 아는 자들이 세상 가운데서 그 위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삶을 나타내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땅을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먼저 긍휼히 여기며 중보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정말 또한 이 땅이 정말 이 위기의 때에 어려운 때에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참된 소망, 참된 위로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이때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려움 당한 자들, 또 경제적으로나 여러 상황들 때문에 어려움 당한 자들, 특별히 아버지 정말 자연재해와 이런 여러 가지 가지고 공포에 있는 우리 한창인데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삶도 주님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얼굴도 보고 정말 가까이 있지 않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부하신 은혜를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모하고 은혜를 바라는 대로 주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은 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